안녕하세요. 곰부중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렉서스 ES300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2017년식 차량으로 현재 64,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다크그레이 색상의 차량입니다. 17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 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기판 상 주행 거는 64,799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터패셔 보시겠습니다. 대비 기준과 어라운드뷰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전동 블라인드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보브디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.